저는 그동안 쉬는 것을 휴식과 회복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했습니다. 휴식은 어떤 일을 끝마치고 보상의 개념으로 쉬는 것이고, 회복은 무언가를 잘하고 싶어서 의도적으로 쉬어가는 거라고 생각했죠. 가령 고단한 일주일을 보내고 금요일에 맥주 한 잔은 휴식, 시험을 잘 보기 위해 평소보다 일찍 공부를 끝마치고 반신욕을 하는 경우는 회복이라고 여겨왔습니다. 그래서 명상, meditation이 휴식의 기술로 소개되었을 때 꽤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론 조금 이상하게 보이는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진짜 미쳤나봐. 이제 쉬는 것도 효율성을 추구하네.
이젠 쉬는 것도 잘 해야만 하는 요상하고 기묘한 세상이 마침내 찾아온 것만 같았죠. 물론 잘 쉬어야 한다는 생각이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긴 휴일의 끝, 허리가 아플 정도로 늘어지게 쉬었지만 어쩐지 조금 더 충전된 것 같지 않고 오히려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하기 싫은 그 기분. 책을 읽으려다가도 어느새 과자를 집어먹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나 오늘 조졌다. 머리가 등 쥐었어.
정말로 진심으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대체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답은 고통이 부족한 것에 있습니다. 신경과학자들은 우리의 뇌 속 쾌락과 고통이 같은 영역에서 처리되고 서로 대립되게 기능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메커니즘에 대해 도파미네이션이라는 책에선 저울에 비유하죠. 쾌락, 더 빠르고 더 많이 도파민을 이끌어낼수록 우리의 뇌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 저울의 한쪽 끝에 고통을 올려놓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더 끔찍한 건 이러한 반응은 쾌락이 사라진 이후에도 일정 시간 지속되고, 그래서 우리가 다시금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선 더 자극적인 것이 필요해집니다. 즉, 음식으로 치자면 더 짜고 달고 기름져야만 맛있다고 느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이후에 결국 다시금 더욱 강력한 고통이 한쪽 끝에 놓이고 말 겁니다. 제가 허탈감에 계속 과자를 집어먹게 된 것도 그런 이유라고 할 수 있죠.
당분간 체중계를 피해야겠어. 샤워할 때 나랑 눈도 안 마주쳐야지.
즉, 저는 단지 자연스러운 후유증을 겪고 있었을 뿐입니다. 균형을 찾아가고 있는 중이었죠. 하지만 저의 생각은 이내 부정적으로 흐르고 맙니다.
만약에 엉망인 책을 읽었으면 좋았을까? 벽이라도 보고 있을걸.
휴일의 마지막, 저는 이유 모를 불안감에 결국 밤잠을 설치고 맙니다. 효율성의 추구, 계획, 이것들은 험난한 세상 속 우리를 더 낫게 만들어주고 많은 문제를 해결하는 원동력이 된 게 사실입니다. 저는 앞서 더 바람직한 휴일을 보내는 게 좋지 않았을까? 하며 자신도 모르게 휴식에서도 효율성을 추구했습니다. 또 그건 후회와 자책을 불러오기도 했죠. 그래서 의도적인 계획, 효율을 위한 회복과 같은 명상이 휴식의 기술로서 잘 쉬는 것이 되어버리면 시간을 즐기는 우리의 휴식은 은연중에 낭비가 되어버립니다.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감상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명상이란 결국 지금 현재를 느끼는 것이고 그것은 사실 고통에서 시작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호흡에 집중하기, 그저 걸으며 숫자를 붙이기 등 그것들 모두 지루한 고통을 견디는 것에서 시작되곤 하죠. 따라서 이런 의미에서 적당함을 추구하는 것, 지금 내가 불완전하고 좀 부족하다는 고통을 받아들이고 효율적이지 않더라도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 오늘이 흘러가는 대로 온전히 이 시간을 즐기는 것 또한 분명 지금 여기에 있는 하나의 방법일 겁니다. 오히려 효율성이라는 덫에 붙잡혀 잘 쉬어야 한다는 생각이 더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우리는 어째서 자꾸만 이런 효율성의 늪에 빠지는 걸까요? 이 모든 것은 도파민이라는 호르몬 때문입니다.
호주 퀸즐랜드 대학교의 생리학 명예교수인 존 더글라스 페티그루의 연구에 의하면 우리의 뇌는 바깥 세상을 개인 공간과 외부 공간으로 구분짓는다고 합니다. 개인 공간이란 나의 시선 아래로 손이 닿는 범위, 즉 이동하지 않아도 통제 가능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에 반해 외부 공간이란 나의 시선 위, 손이 닿지 않는 그 이외의 공간을 말하죠. 즉 외부 공간은 시간을 소모하여 불확실한 미래로 나아가야만 닿을 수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이처럼 개인 공간과 외부 공간은 통제 가능한 대 통제 불가능이라는 대비되는 속성을 가졌고, 그래서 두 공간을 대할 때 우리의 뇌는 아예 다른 체계로 작동합니다. 개인 공간에서는 현재 지향적인 호르몬 세로토닌, 옥시토닌, 엔도르핀 등을 사용하고, 외부 공간에서는 오직 한 가지 도파민만이 모든 것을 주도하죠. 즉 도파민은 우리를 미래로 이끄는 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획하고 열망하고 기대함으로 우리를 앞으로 앞으로 이끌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도파민은 만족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도박 중독자들은 돈을 잃더라도 짜릿한 흥분을 경험합니다. 도파민은 돈을 따는 보상보다도 보상 예측의 불확실성에 더 강하게 자극을 받죠. 그래서 우리는 아직 못 가진 것과 이미 가진 것들을 다르게 대합니다. 익숙해질수록 예측할 수 있고 그에 따라 점점 자극이 줄어들어서이죠. 한입 베어물기 전까지 그렇게 맛있어 보이던 치킨이 먹자마자 아는 맛으로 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만약 도파민을 사용하는 계획, 효율성 추구의 외부 공간의 메커니즘으로 작동된다면 우리는 나를 채워줄 뭔가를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만을 찾아다닐 겁니다. 앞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제가 지루함을 견디지 못하고 과자를 찾아 입에 집어넣은 것도 과도하게 자극된 도파민 수용체 때문이죠. 더 자극적이고 더 짠 것을 먹여야 하는데 난데없이 지루한 책을 밀어넣으니 당황한 내가 달달한 과자라도 찾아 먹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모두 무언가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계획을 세우든 순간적인 충동에 의해 움직이든 모두 도파민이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즉 그것이 아무리 건설적이고 나에게 도움이 되더라도 행복과 같은 깊은 만족감을 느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럼 만족을 모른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에게 중요하지 않은 무언가를 위해 당신에게 중요한 무언가를 건다는 것은 그냥 말도 안 되는 짓이다. 이는 천구백구십팔 년 롱텀 캐피탈 매니지먼트라는 헤지펀드가 파산한 사건을 두고 한 말입니다. 그들은 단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의 전재산을 투입했고 결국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심지어 모두 개인적으로 수천억 원을 보유한 부자였음에도 말이죠. 그들은 만족을 몰랐고 결국 가장 필요한 것마저 불필요한 것을 위해 베팅했습니다. 이처럼 만족을 모르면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가득 찬 가방에는 아무것도 담을 수 없는 것처럼 적당한 만족을 모르며 탐욕을 놓지 못하는 한 그 어떤 것도 제대로 해낼 수 없을 겁니다. 그럼 만족할 줄 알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여기를 즐길 수 있게 될 겁니다. 느긋하게 흘러가는 시간을 초조함 없이 바라볼 수 있고 뭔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 없이 읽고 싶었던 책을, 보고 싶었던 영화를, 배우고 싶었던 취미를 즐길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즐거운 시간이 지나면 약간의 공허함이 찾아오겠지만 그것은 우리의 뇌가 제자리로 돌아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일 뿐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어 적절한 지루함을 참는 그 순간부터 다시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만족에 대해 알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우리는 경험하지 않은 것에 대해 자신이 어떻게 느낄지 제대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가장 좋은 방법은 뛰어들어 직접 몸으로 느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때로 무계획적인, 비효율적인 모험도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때에 따라 하루를 낭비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적어도 무엇이 마음에 안 드는지는 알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게 우리는 자신이 무엇을 선호하는지 알게 되고 그것을 바라고 추구하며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만족이란 우리의 문제에 대한 정의이자 목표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마음에 든다면 적당함을 추구해도 좋습니다. 하루가 흘러가는 대로 놓아두어도 좋습니다. 무엇을 더 선호하고 아끼는지 제대로 바라보지 않으면, 꾸준히 지금 여기 나의 개인 공간으로 시선을 내리지 않으면 우리는 도파민의 노예가 되어 폭주하기 시작할 테니까요. 끝으로 이 영상의 시작은 저의 아는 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명상에 대해 배우고 그 효과를 알게 되자 이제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했죠. 주변 사람들이 넷플릭스를 보거나 유행하는 취미를 하는 것을 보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것은 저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작은 호기심도 용납되지 않고 글을 쓰기 위한 책만을 읽게 되고 유튜브를 보는 것도 드라마를 보는 것도 모두 잘못된 것만 같은, 뭔가 생산성 있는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기 시작했죠. 쉬려고 해도 도저히 쉴 수 없었습니다. 잘 쉬어야 해 라고 자신을 괴롭히며 어느새 모든 것의 효율성을 따지고 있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죠. 그러니 우리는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를 즐기지 못하면 결국 아무것도 느낄 수 없게 될 테니까요. 끝없는 계획과 효율성의 추구의 끝 또한 도파민 중독, 탐닉의 끝과 같이 허탈할 뿐입니다. 누가 뭐라 하든 우리의 만족은 도파민이 주도하는 미래가 아닌 지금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간단한 팁을 하나 덧붙이자면 오 년 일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저 노트를 다섯 칸으로 나누고 다시 돌아온 새해에 처음으로 돌아가 두 번째 칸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그렇게 새해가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일 년 전의 나를, 과거의 내 생각들을 들여다볼 수 있고 나의 만족에 대해 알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